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삼삼탐험 첫 번째 시간인데요. 자, 오늘을 보실 모양은 이 좌하의 형태입니다. 보통 집이라고 알고 계시는데 사실은 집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것들 거의 대부분이 맛이 있습니다. 맛이 있는데 우리가 수를 내도 득이 없기 때문에 수를 안 내는 경우가 많아요, 프로들이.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해서 수가 안 난다라고 외우시는 것도 위험하고, 수가 났을 때 꼭 손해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좋지 않고, 물론 수를 내도 득이 아닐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우선 이 형태도 마찬가지로 수가 있는데 좌변에 이제 흑돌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어요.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조금은 다르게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 두 칸이 벌려져 있다. 이 정도로 한번 가정을 하고 생각을 해보죠. 자, 삼, 삼을 들어갑니다. 이때 흑의 응수는 A로 내려 빠지는 수, B로 막는 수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입구자도 두시는 분이 계시는데 입구자는 기본적으로 맛도 나쁘지만 백이 다시 입구자를 가면 집으로 남는 것이 없기 때문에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즉 크게 먹는 게 아니고 크게 먹을 거면은 이 수를 둬야 돼요. 자, 우선은 B로 막는 것이 쉬우니까 B부터 둬보겠습니다. 자, B로 두게 되면은요, 백으로 우선 귀를 움직여 보겠습니다. 입구자로 둡니다. 막고, 여기서 백도 평범하게 예를 들어서 호구를 치는 것으로는 수가 나질 않아요. 흑이 내려 빠지고 백이 집을 내더라도 찝고 이을 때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면 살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것도 재밌는 게 이런 데 돌이 있으면 살아가는 거예요. 끊으면 수상전이 되니까. 지금은 물론 백이 끊었을 때 단수를 쳐서 나올 수는 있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수를 낼 수도 있는 모양이 되겠습니다. 다만 아까 전 방식으로 수를 내는 거는 백이 예를 들어서 이곳에 돌이 있다고 하더라도 거의 사용되지는 않는데요. 한번 수를 내보죠. 호구를 치고 집을 냅니다. 찝고 잇고 잇고 빠집니다. 귀에서 상당히 크게 수가 났는데요. 누가 잘 됐느냐? 백이 별로입니다. 앞으로 저랑 보실 모양 중에서 살았는데 별로인 모양을 굉장히 많이 보시게 될 겁니다. 지금은 살았는데 생각보다 깬 게 크지 않고 흑이 빠지는 데까지 선수니까 흑에게 이 돌과 이 돌을 불러서 온 손해가 커서 백이 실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거의 사용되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백이 삼, 삼에 들어가고 구자를 한 다음에 젖혀보겠습니다. 자, 흑이 막는 것은 호구로 패가 됩니다. 살려주는 건 괜찮지만 이 패는 별로예요. 지금 흑이 쉽게 패를 걸 수가 없거든요. 이 패를 졌을 때 백에게 빵 때림을 당해서 좌변까지 추가로 파괴가 되기 때문에 부담이 커서 둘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흑은 치중을 가게 되고요. 이을 때 찝고 끊는 것은 흑이 두텁다면 가능한 수법입니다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백이 이곳을 젖혀놓고 끊기만 하더라도요. 흑이 이곳을 단수치고 막아서 잡아야 하는데 백에게 끊는 수와 붙이는 수를 모두 활용당해서 잡아도 남는 게 없고, 백이 끊는 수를 이용해서 여러 가지 다른 뭐 붙인다던가 빠져서 뭔가 좌변을 노린다던가 하는 수를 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막는 수로 흑이 충분하기 때문에 찝어서 넘어가는 수를 둘 필요가 없습니다. 자, 이 형태는 백이 젖히고 빠질 때 지금 넘어가는 수와 집 내는 게 맛보기인데 젖혀서 살 수가 있어요. 이게 살 수가 있는데 살아도 별로입니다. 흑은 단수를 치고 이을 때 호구를 쳐서 백을 살려주게 되는데요. 뒤에서 크게 수가 났죠? 누가 잘 됐느냐? 흑이 잘 된 겁니다. 지금 열다섯 집 깼을까 말까인데 흑이 두터워졌고 호구를 불러왔잖아요. 여길 젖히기만 해도 손해가 열다섯 집이 넘습니다. 백이 전혀 얻은 게 없는 겁니다. 아, 그러면 지금 이곳을 구자 두고 젖히면 치중이 기분이 나빴기 때문에 먼저 젖혀보겠습니다. 마감만 주면은 이렇게 진행을 해서 좋을 텐데요. 문제는 이제 흑이 옆구리로 붙여가는 것이 좋습니다. 호구치고 그때 가만히 뻗습니다. 단수 치는 거 아니에요. 단수는 손해입니다. 잡으러 갈 때요. 자, 백이 빠질지 붙일지 모르겠지만 빠진다고 치더라도 흑은 막아서 끊기는 약점을 만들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연결만 해도 백이 몽땅 잡혔습니다. 내려 빠져야 되는데 젖히고 막을 때 치중을 가면 백이 몽땅 잡히는 모습이죠. 먼저 젖히는 수는 성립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형태라면 흑이 막았을 때 백이 수를 낼 수는 있을지도 모르지만 수를 내고 남는 것이 별로 없어요. 남는 것이 별로 없기 때문에 백은 밑으로 붙이는 수를 많이 사용을 하게 되고요. 이때도 흑이 놀랍게도 <laughs> 좁은 굳힘이기 때문에 안쪽으로 막는 것은 대부분 실패입니다. 물론 안쪽으로 막아야 되는 경우도 있겠지만 흑은 바깥쪽으로 막는 것이 기본입니다. 뻗으면 살게 되는데요. 호구를 치면 살죠. 하지만 어, 흑은 스무 집 조금 안 깨졌어요. 스무 집 정도 깨졌다고 치더라도 막고 이으면서 아까 백이 이렇게 둬서 만들 하변집을 몽땅 깨버렸고요. 선수를 잡았고요. 이런 것 등을 감안을 한다면 집으로 조금 손해를 봤지만 이쪽이 오히려 흑이 확률이 더 높습니다. 선수의 값어치도 크고 백을 깬 것도 있기 때문에 집으로 열 집도 손해를 안 봤는데 선수를 잡으면 괜찮은 거겠죠. 자, 그래서 이 붙이는 수도 사실은 하변의 백이 두터울 때 주로 사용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때 붙이게 되면은요, 흑이 바깥으로 막아도 하변이 두텁기 때문에 하변에 별로 영향이 가지 않습니다. 아까랑 좀 다르죠. 그래서 그럴 때만 붙이고 뒤로 받는 수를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흑이 이쪽을 막는 수 살펴봤고요. 빠지는 수, 이렇게 빠지는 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내려 빠지는 수 살펴보시겠습니다. 내려 빠지는 수는 필수적으로 좌변이 흑이 두터워야 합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여러 가지 백의 이제 맛을 이용한 법들이 있는데 이거를 다 방어할 수 있는 두터운 상황이게 좋겠고요. 실제로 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어린이 대회 결승전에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양에 들어갔다가 빠져서 생으로 죽은 적이 있습니다. 생으로 죽은 적이 있기 때문에 좌변의 배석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자, 우선 백은 이곳을 사실은 당장 움직인다면 날일자가 보통입니다. 이때 위로 막는 것은 그냥 잡을 수는 없기 때문에 아래를 막아가야겠고요. 백이 구자를 가더라도 흑이 젖히면 안에서 살 수는 없습니다. 살 수는 없는데 문제는 이제 백이 끊어가게 되면은요, 이게 생각보다 흑이 만만치 않습니다. 우선은 좌변이 단수는 치지 않겠지만 쳐져 있다고 생각하면 자충이에요. 지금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두었다가는 치는 게 선수라서 석점이 떨어지고 백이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뭔가 친 다음 뭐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거나 뭐 그냥 빠져나가거나 하는 수를 두게 되는데 백이 이쪽으로 빠지는 게 선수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흑이 수상전으로 말려 들어갈 우려가 있습니다. 이 귀에 들어갔을 때, 즉 상대의 돌을 공격을 할 때 흑 입장에서 가장 나쁜 진행이 바로 지금처럼 놓고 딸 수 있는 진행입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요. 자, 이런 식으로 돼서 흑이 놓고 땄다고 가정을 하면, 흑이 잡았다고 가정을 하면 누가 잘 되느냐? 이게 흑이 제일 망한 겁니다. 거꾸로 죽은 거 빼고요. 지금은 잡을 때 흑이 네 번이나 메워야 할 뿐만 아니라 백이 그 사이에 바깥을 다 싸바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놓고 따는 진행을 무조건 흑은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상황에 따라 될 수도 있지만 상당히 위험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흑이 지금 막으면 귀가 수가 늘기 때문에 찌르고 붙이면 어떨까요? 그때는 백이 막고 잇고 그 다음에 이제 이곳을 찌르고 끊거나 찌르고 옆구리에 붙여가는 진행을 쓰게 되는데 흑이 정말 두텁다면 모르겠지만 이것도 잡으러 가기가 생각보다 아슬아슬합니다. 내려가는 것은 맞고요. 이을 때 이런 식으로 나오기만 하더라도 귀퉁이가 약간 손해를 볼 수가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생각보다 맛이 굉장히 나쁘고요.
자, 만약에 흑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두텁다면 이 내려 빠지는 수는 충분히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럴 때는 백이 지금 날일자를 가는 것보다는 다른 방식으로 활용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쪽이나 이쪽을 붙여가는 방법입니다. 물론 지금은 쉽지는 않지만요. 조금 방향을 배석을 바꿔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상황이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수법으로는 흑의 두 칸이 있기 때문에 좀채 수가 쉽게 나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요, 옆구리로 붙여가는 수를, 이 수를 이용을 해서 좌변을 깰 수가 있습니다. 우선 흑은 대항이 쉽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위로 젖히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 백이 젖혀버리게 되면은요, 끊어야 하는데 빠지는 순간에 나가는 것과 귀에 사는 것이 맛보기가 됩니다. 그래서 붙이는 순간에 흑은 위로 뻗어서 이 귀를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데 이런 식의 타개가 어느 정도 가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보다 조금 더 좋은 방법은 이렇게 들어가는 수 역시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날일자를 노리고 있는 건데요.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다가 아까 보셨던 날일자가 터지게 되면은요, 이거 생각보다 크게 난리가 날 수가 있습니다. 이 돌과 이 돌 때문에 백이 이쪽 등이 두터워졌고요. 구자로 갈라가게 되면은 흑이 역시 수상전에 말려 들어가게 되고요. 수상전 결과와 선악은 관계가 없습니다. 수상전이 되는 순간에 흑이 망한 겁니다. 지금부터 이제 앞으로 보실 모든 삼삼 침입에서 마찬가지입니다. 흑은 침입자를 놓고 때려내서는 무조건 망한 겁니다. 이렇게 잡을 바에는 살려주는 게 나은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망한 겁니다. 자, 그래서 들어갔을 때는 흑도 귀의 맛을 소중하게 여기는 뭔가 수를 둬야 되겠고, 그 틈에 백은 좌변을 빠르게 깰 수가 있습니다. 아, 오늘 강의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쪽 삼삼은 맛이 많습니다. 맛이 상당히 많은데 흑은 좌변이 두텁다면 내려 빠지는 것, 좌변이 두텁지 않다면 막는 수를 사용을 해야 합니다. 그때 백은 붙이는 수 이외의 수가 있을 수 있지만 붙이는 거 말고는 수를 내도 득이 없기 때문에 적절한 시기에 붙여서 흑이 만약에 바깥이 결정이 되어 있지 않다면 이쪽으로 막고, 백이 하변이 두터워서 먹을 게 없다면 귀로 막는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